내 삶을 이끌어준 두 번째 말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에베소서 1장 7절. 1968년 12월 4일, 날짜도 분명히 기억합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1장 7절 말씀이 내 영혼에 지진을 일으켰습니다. 그날은 내 생애를 바꾼 위대한 날이었습니다. 그날 밤 내비게이터 선교회의 홍응표 형, 최광수 형과 함께 에베소서 1장을 읽고 있을 때였습니다. 7절을 읽을 때 헤드라이트 불빛 같은 빛이 내게 비쳤습니다. 그리고 내 머릿속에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게 된 시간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에베소서 1장 7절. 그리스도 안에서. 이 말씀이 나를 완전히 압도하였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이미 구원의 길이 열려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가 믿는 나로 하여금 고뇌와 방황, 죄와 허물에서 이미 해방하셨음을 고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내가 모태신앙으로 어려서부터 교회를 열심히 다녔거늘 이 단순하고 분명한 진리를 왜 깨닫지 못하고 지났을까 하는 마음이 내 심장으로 파고들었습니다. 젊은 날에 그 숱한 고뇌와 방황, 죄와 허물에서 해방되었다는 감격과 기쁨이 온 마음을 감쌌습니다.
그토록 진리를 찾던 철학에서도 인간 안에서도 찾지 못했던 그 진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내 어깨에서 무거운 죄의 짐을 벗겨주셨습니다. 나는 무릎을 꿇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죄짐이 내게서 벗겨진 감격으로 찬송가 421장, 통일 찬송가 210장을 소리 높이 불렀습니다. 감사의 눈물을 훔치며 부르고 부르고 또 불렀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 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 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 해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이 찬송가의 영어 제목은 Everything is Changed입니다. 이 찬송가의 제목 그대로 그 후 나의 삶이 변하였습니다. 1968년 12월 4일에 에베소서 1장 7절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새롭게 만난 나는 그 다음 날에 미국 유학을 위해 수속하던 서류를 몽땅 휴지통에 던져버리고 신학교에 가기로 결심하였습니다. 내가 계명대학교 학생 시절의 교수 중에 구의령 미국 선교사가 있었습니다. 그가 나를 만나면 미스터 김, 철학과를 졸업한 후에 신학교에 가세요. 미스터 김이 목사가 되면 한국교회의 좋은 지도자가 될 것입니다라고 충고 아닌 충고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 시절 나는 목사가 될 생각은 전혀 없었기에 퉁명스레 답하곤 했습니다. 선교사님, 악담하지 마세요. 내가 왜 목사가 됩니까? 나는 철학을 열심히 하여 모교에서 철학 교수가 될 겁니다. 그러던 내가 대학 졸업 후 2년이나 지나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거듭나는 체험을 한 후에 삶의 방향이 달라졌습니다. 철학 교수가 되는 희망에서 목사가 되는 희망으로 바뀌어졌습니다.
이에 나는 구의령 선교사를 찾아갔습니다. 오랜만에 만난지라 반갑게 인사를 나눈 후 선교사님, 저 이제 신학교로 가서 목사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하고 말하였더니 구의령 선교사는 기뻐하면서 말했습니다. 미스터 김, 축하합니다. 그런데 신학교 입학 시즌이 아직 몇 개월 남았으니 목회자가 없는 시골 교회로 가서 목회하다 신학교 입학을 하세요. 내가 적합한 교회를 소개하겠습니다. 내가 그 제안을 좋게 여겨 고맙습니다. 그렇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였더니 그가 나를 랜드로버 차에 태우고 목회지인 경상북도와 경상남도 경계 지점인 달성군 목단교회로 데려다 주었습니다. 교인 30여 명이 모이는 농촌 교회였습니다. 교회당 곁에 사택이 붙어있는 아담한 건물이었습니다. 사택의 짐을 풀고는 가정 방문으로 목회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때마침 농번기여서 교인들 집을 방문하니 모두 일터로 나가고 집에는 강아지만 있었습니다. 강아지와 예배드릴 순 없는지라 어떻게 하나 고심하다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좋다. 교인들이 농사 일하는 농장으로 찾아가자. 밭고랑에서 논바닥에서 같이 일하면서 대화를 나누고 예배도 드리자. 나는 즉시 작업복 입고 고무신 신고 목장갑을 끼고는 호미 하나 들고 교인들의 일터를 찾아갔습니다. 그렇게 교인들의 일터를 찾아가서는 함께 고추밭을 매면서 이야기를 나눕니다. 2시간쯤 이야기를 나누노라면 그 가정의 기도 제목을 알게 됩니다. 얼마 후에 참이 나옵니다. 참을 받아놓고 그 가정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드리고는 다른 일터로 옮깁니다. 이번에는 모심기 하는 자리로 가서 함께 모심기를 합니다. 2시간가량 일하면 점심이 나옵니다. 모심기 처리되면 일터인 논둑에서 점심을 먹습니다. 점심상을 받아놓고 함께 일하던 농부들 한 명 한 명 이름을 수첩에 적고는 그들 이름을 부르며 축복 기도를 드립니다. 교회에 다니지 않는 분들도 이름을 부르며 축복 기도를 해드리면 좋아합니다.
점심 식사 후에는 다시 다른 농장으로 옮깁니다. 그렇게 하니 하루에 3가정 정도 교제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그런 날들이 계속되니 마을에 소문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주민들과의 스킨십이 좋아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자기네들끼리 말하곤 했습니다. 이번에 새로운 목회자는 이전 목사들과는 다르대. 이전 목사들은 노상 넥타이 매고 성경 들고 땅바닥만 내려다보며 다녔는데 이번 목사는 다르대. 일할 줄 모르긴 하더만 그래도 호미 들고 집집마다 일해주러 다니더만. 그렇게 소문나게 되니 하루는 할머니 한 분이 저녁 나절 사택에 찾아와서는 말했습니다. 예배당 선생님요. 내일 우리 집에 와서 콩밭 매는 거 좀 거들어 주실라요? 아들이 군에 가고 영감 할맛이 둘이 농사 짓는데 힘들어서 그라요. 예, 할머니 도와드리죠. 와서 부탁해 주시니 고맙구먼요. 이러고는 다음날 아침 나절 할머니 댁으로 가서 할아버지 할머니와 함께 콩밭을 맵니다. 들에서 점심 먹고 오후에도 밥 매기하고 저녁에 칼국수까지 대접받고는 헤어지기 전에 군에 간 아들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드리고 옵니다. 그런 날들이 이어지니 마을 노인들 사이에서 교회에 대한 분위기가 좋아져 갔습니다. 목단 교회가 있는 지역의 마을이 5마을이었는데 그 마을에 사는 65세 이상 노인들의 숫자를 파악하니 37명이었습니다. 하루는 대구로 가서 통닭 40마리를 사서 사과 상자 둘에 싣고 와서 교회 마당에 멍석을 깔고는 가마솥에 닭 곰탕을 끓였습니다. 그러고는 37명 노인 모두를 초청하여 잔치를 열었습니다. 잔치 후 편을 갈라 윷놀이를 하고는 진편에 노래 한 곡조씩 하라 일렀더니 노인들이 신바람이 나서 울산 아가씨, 앵두나무 우물가에, 신라의 달밤 등으로 흥겨운 노래판이 벌어졌습니다. 그렇게 흥겹게 놀고 헤어지면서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야, 이 사람들아. 예배당이 고리타분한 곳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잖아. 우리 경로당에서 졸고 있느니 예배당 다니세. 그런 뒤에 노인 교인들이 늘기 시작하였습니다.
마을 노인들이 교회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면서 다음으로 어린이들에게 투자하기 시작했습니다. 요즘은 농촌 마을에 어린이들이 드물게 됐지만 1960년대에는 마을마다 골목마다 어린이들이 바글바글하던 시절입니다. 그런데 교회에 나오는 아이들은 20명 남짓했습니다. 나는 어떻게 하면 어린이들이 교회로 올 수 있게 할까를 골똘히 생각했습니다. 생각에 생각 끝에 적합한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저녁마다 마을을 순회하며 아이들을 모아놓고 재미있는 동화를 들려주자는 생각입니다. 생각나면 즉각 실천에 옮기는 것이 나의 특기입니다. 나는 마을에 번호를 붙이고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순회하며 이동 동화 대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수요일 밤에는 교회 예배가 있기에 월, 화, 목, 금, 토 5일간입니다. 여름날 저녁이면 마을 사람들은 일찍 잠자리에 들지를 않고 마당이 넓은 집 마당에 모여 모기불을 피우고는 남정네들은 새끼를 꼬거나 잡담을 하고 마을 아낙네들은 길쌈하는 일에 열중하곤 했습니다. 그러다 밤이 으슥해지면 뿔뿔이 헤어져 집으로 돌아가곤 했습니다. 나는 대구로 나가 북을 구입하여 왔습니다. 초저녁 나절 북을 둥둥 울리며 마을 골목골목을 돌았습니다. 돌며 아이들을 모았습니다. 오늘 저녁 재미있는 동화 시간이 있으니 어린이들은 마을 마당으로 모이세요. 그렇게 하여 마을 어린이들이 모이면 나는 의자에 앉고 어린이들은 바닥에 앉게 하여 재미있는 동화를 들려주었습니다. 장발장, 15소년 표류기, 소공녀, 로빈슨 크루소 등등 내가 중학생 시절에 몰두하여 읽었던 책들을 실감나게 들려주면 아이들은 이야기에 취하여 웃다가 울다가 시간 가는 줄 모른 채 이야기에 몰두합니다. 그럴 때 이야기를 중단하고는 묻습니다. 여러분, 이야기를 계속 듣고 싶어요? 아이들이 예, 얼른 계속해 주세요. 장발장이 어떻게 됐나요? 하고 물으면 예, 나머지 이야기를 듣고 싶으면 주일날 교회로 오세요. 나머지 이야기도 듣고 성경 이야기도 듣고 노래도 배웁시다 하며 아이들을 교회로 초대합니다. 그렇게 5 마을을 돌고 나면 주일 유년주일학교 시간에 아이들이 자리가 비좁도록 모여듭니다. 그러면 하던 이야기 이어서 해주고 예배로 들어갑니다. 예수 사랑하심은 찬송가를 배우고 성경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성경에는 어린이들이 재밌게 들을 이야기가 무궁무진합니다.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 삼손 이야기, 갈멜산 이야기 등을 들려주면 예배 시간이 이야기 시간이 됩니다. 교회에 노인들이 모이고 유년주일학교가 성황을 이루게 되니 활기가 도는 분위기로 바뀌어 갔습니다. 성탄절이 다가오는지라 나는 성탄잔치가 마을잔치가 되게 해야겠다고 생각하고는 한 달 전부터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먼저 구약성경 에스더서로 연극을 하기로 하고 에스더서 본문을 바탕으로 시나리오를 썼습니다. 되도록 많은 어린이와 청년들을 참여시키는 대본을 만들어 밤마다 교회당의 불을 환하게 밝히고는 연습에 들어갔습니다. 어린이들이 연습하러 올 때 각자가 집에서 감자 하나씩 가져오게 하여 연습 도중 간식을 만들어 먹고 연극 연습, 합창 연습, 장기자랑 등으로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만들어 연습할 때부터 날마다 축제가 되게 했습니다. 성탄절이 다가오자 오시라 즐기시라 예수님의 생일잔치에 라고 쓴 포스터를 만들어 어린이들로 각자 자기 마을에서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에 붙이게 했습니다. 이 일을 교사들이 하지 않고 어린이들이 직접 하게 했습니다. 드디어 성탄절이 와서 잔치가 열렸는데 마을 분들이 너무 많이 와서 교회당 벽이 무너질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교회가 활력이 생겨나니 마을도 활기가 도는 것 같았습니다. 해가 바뀌고 신학교 입학철이 되자 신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워커힐 부근에 있는 장로회 신학대학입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입학하여 3년간 공부하는 과정입니다. 내가 입학했던 1969년에는 40명이 신입생이었습니다. 동기생들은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장차 한국교회와 나라의 영적 지도자가 되겠다는 긍지와 자부심을 지니고 열심히 기도하고 신학 공부에 전념했습니다. 그런데 첫 학기 시험 치는 시간에 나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시험 치는 도중에 분위기가 이상하여 주위를 돌아보았더니 동기생 중에 몇 분이 컨닝을 하고 있었습니다. 나에게는 충격이었습니다. 장차 영적 지도자들이 될 사람들이 컨닝을 하다니, 이런 짓은 교회만의 문제가 아니다. 나라 망할 노릇이다. 나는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나는 대학 졸업 후 모교에서 철학과 조교로 있으면서 교수님들을 도왔습니다. 조교가 하는 일이 시험 감독을 하고 점수를 매기고 철학과에 잡다한 심부름하는 것입니다. 내가 철학과 후배들의 시험 시간에 감독하노라면 철학도들은 컨닝을 하지 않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제자들이 자존심이 있지 어찌 불명예스럽게 컨닝을 할 수 있겠습니까? 컨닝은 경영과나 행정과 같은 잡과생들이 하는 거지 철학도들은 컨닝하는 거 아니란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철학 중의 철학인 예수 철학하는 신학도들이 컨닝을 하는 모습에 충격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쉬는 시간에 앞에 나가서 동급생들에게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내가 시험 치는 도중에 보니 우리 중에 컨닝하는 분들이 몇 있었습니다. 그러지 맙시다. 우리가 모두 장차 이 나라의 정신세계를 이끌어갈 영적 지도자가 될 사람들이 아닙니까? 다음 시간부터는 그러지 맙시다. 그랬더니 내 말에 공감을 표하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었습니다. 한 그부가 일어서더니 불쾌하다는 어투로 말했습니다. 아니, 김 전도사가 등록금을 댄 것도 아니고 우리의 감독자로 세운 것도 아닌데 왜 그런 말을 하는 거요? 각자 알아서 할 일이 아니요.
그 발언으로 우리 클래스가 편이 갈라졌습니다. 말하자면 컨닝파와 비컨닝파로 갈라진 셈입니다. 나는 이런 일을 겪으면서 종교가 제도화되면 이런 모순이 생겨나는 것이로구나 하는 생각에 갈등이 일어났습니다. 신학교를 계속 다녀서 목사 면허증을 받을 것인가, 아니면 중도에 그만두고 평신도로 전도하며 살 것인가에 대한 갈등이었습니다. 다음 편에 계속됩니다.